MSI 2023 SWORD GF76 게이밍 노트북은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인텔 13세대 코어 i7 13620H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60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고사양 게임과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17.3인치 FHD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144Hz의 높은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16GB DDR5 램과 최대 1TB NVMe SSD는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속도를 보장합니다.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, 과 가성비 독보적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이 노트북을 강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성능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